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편안한 세상입니다. 드디어 제가 풀 화면으로 첫 녹화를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여러분 기억하시죠? 양쪽에 여러분들이 모바일로 제 채널을 시청을 하셔도 이제 양쪽에 화면이 너무 잘리다 보니까 시청자분들이 댓글에 화면이 너무 잘린다, 좀 작은 화면이라서 큰 화면으로 볼 수 없겠냐라고 하셔서 제가 계속 그전에도 계속 찾아봤거든요. 업로드하면서 이게 전체 창 모드를 해도 안 되고, 그렇다고 창 모드로 해놓고 따로 어떻게 녹화를 해봐도 계속 양쪽이 잘리다 보니까 되게 불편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드디어 새벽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laughs> 아, 드디어 돼가지고 이제 좀 답답한 게 조금 많이 사라졌어요. 네, 많이 사라져가지고 어쨌든 오늘 여러분께 설명해드릴 영상은 바로 피스트딘입니다. 머리 위에서 라이트닝을 머리에 그냥 냅다 꽂는, 네, 그런 팔라딘이고요. 그럼 아이템부터 소개시켜 드리면서 같이 사냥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기는 워셉터 5소켓이고요. 여기에는 3 Conviction 그리고 3 Fist 1 Salvation이 옵션으로 붙은 5소켓이고요. 여기에 55 라다주얼 5개를 박았습니다. 5개의 이제 라이트닝 데미지와 락각을 확보해 줬고요. 그리고 머리는 unique diadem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55 라다주얼 하나를 박아서 라이트닝 데미지 락각 추가로 확보해 줬고요. Amulet은 마라뮬, 방패는 자카럼 45 올레 4소켓입니다. 여기에 55 라다주얼 4개를 박았고요. 여러분들이 이 주무기 방패를 구매하실 때요, 쌍패 45 올레도 구매하시면 좋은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매물이 너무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난한 세이크리 타지 45 올레 4소켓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방패를 잘못 구매했어요. 네. <laughs> 자카럼이 좀 멋있어 보여가지고 요거 착용해가지고 사냥하려고 그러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힘재가 너무 높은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세이크리 타지 같은 경우에 힘재가 86인가 그럴 거예요. 힘재가 굉장히 낮잖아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힘재가 142란 말이죠. 나중에 스탯을 찍을 때 훨씬 더 한 세이크리 타지보다 50 이상 차이가 나니까 너무 힘을 많이 찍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비효율적이죠. 하지만 뭐 제가 구매를 했는데 뭐 어떡하겠어요. 네. <laughs> 그냥 쓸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요, 저처럼 이렇게 힘재 높은 거 말고 세이크리 타지 45 올레 모든 저항력 4소켓으로 구매하셔서 55 라다주얼 4개를 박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쌍패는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 이렇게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 거는 NG, NG, 네. <laughs> 네. 그리고 부츠는 scarab 부츠입니다. 에테 scarab 부츠고요. 에테 scarab 부츠 같은 경우에는 내구력 회복이 있어요. 20초당 1씩 회복이 되고요. 그리고 디펜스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scarab 부츠 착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링은 발카링입니다. 양쪽에 지금 하나씩 발카링을 착용해 줬고요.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벨트는 스웨트벨트입니다. 그리고 갑옷은 100피 갑옷이라고 하죠. 지금 100피 갑옷인데 여기는 저는 마이너스 2 정도 빠지는 98 라이프가 확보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4소켓에 55 라다주얼 4개를 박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트랑올 장갑, 네, 이렇게 맞춰줬고요. 인벤토리 같은 경우에는 5올레 스몰 참으로 맞춰줬습니다. 5올레 스몰 참 이렇게 깔아줬고요. 그리고 그랜드 참은 전투 스킬 life skill charm 39p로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팔라딘 횃불 3팔라 19에 19. 아, 죄송합니다. 목이 아파갖고. <laughs> 네. 그리고 애니참 19에 19 6 추가 경험치 획득입니다. 그 다음 콜트암스. 네, 스왑용은 콜트암스입니다. 663이고요. 배틀크라이 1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스왑용 같은 경우에는 워셉터를 또 착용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또 원하는 매물을 막 검색해보다가 원하는 또 워셉터 재료가 없어서 그냥 일반 콜트암스로 대체해준 점 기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워셉터 같은 경우에는 또 가격대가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무난하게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콜트암스로 대체해 주시는 것도 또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방패는 스피리트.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이크리 타즈가 힘재가 가장 낮죠. 그렇기 때문에 스피리트, 네, 이렇게 보조 무기로 착용해 줬습니다. 원래는 이 주무기도 이렇게 세이크리 타즈처럼 45 모든 저항력의 4소켓을 착용했어야 되는데 자카럼을 괜히 멋내겠다고 껴갖고 정말 <laughs> 그쵸? 네. 그 다음 용병 설명드릴게요. 용병은 지금 나이트 액트 2 공격 용병입니다. 마이트 효과가 있는 공격 용병. 그리고 머리는 안다머리에 랄룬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기존의 안다머리는 마이너스 저항력 기억하시죠? 그 마이너스 저항력 없애주기 위해서 랄룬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15공속 38의 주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즌 후반기인데도 가격대가 저렴한 경우도 있고요. 또는 가격대가 비쌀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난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랄룬을 이렇게 안다머리에 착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갑옷은 에테 인내 헬포지 플레이트 재료를 사용했습니다. 네, 이렇게 착용해줬고요. 라이프 계산법은 제가 오른쪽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옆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33 라이프, 모든 저항력 30 확보되고 있습니다. 무기는 통찰력. 네, 통찰력 착용해줬고요. 통찰력을 착용해줌으로써 여기 보시면 장착 시 17레벨의 meditation aura 효과가 있어요. Meditation aura 효과는 이제 사냥을 하면서 mana가 조금 더 수급이 원활하게 될 수 있게끔, mana가 빨리빨리 회복이 될 수 있게끔 맞춰줄 수 있기 때문에 meditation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통찰력을 착용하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찰력 구매하실 때요, meditation이랑 증댐 두 가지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스탯 설명드릴게요. 스탯 찍기 전에 잠시만 스킬 하나만 찍을게요.
네, 그 다음에 stat은 지금 민첩 같은 경우에는 함성 먼저 외쳐주시고요. 함성 먼저 외쳐주시고 주무기 상태에서 Holy Shield, 네, Holy Shield 한번 발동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방어기에 여기 보이시죠? 방어기에 23% 여기를 블럭률 75% 맞춰주시면 됩니다. Holy Shield 켜주시고요. 블럭률 75% 맞춰주시면 돼요. 네, 함성 외쳐주시고 그 다음에 Holy Shield 블럭률 75% 민첩은 맞춰주시면 됩니다. 73, 4, 오케이, 이렇게 75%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나머지는 생명력 다 주시면 됩니다. 생명력 다 주실 때요, 키보드 좌측에 Shift 누르시고요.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면 한 번에 life가 다 찍힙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skill tree 설명드릴게요. 지금 전투 스킬에서는 지금 제가 Holy Shield 찍느라고 한번 다 찍어놨는데 보시면은 전투 스킬에서는 전체적으로 하나씩 다 찍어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다 찍어주신 상태에서 그 다음 여기 보시면 Fist of the Heaven 여기 있죠. 요거 20개 찍어주세요. 네, 머리에서 벼락을 떨어뜨려야 되니까 네, 요렇게 라이트닝을 여기 20개 찍어주시면 되죠. Fist. 그런 다음에 위쪽 보시면 여기 Holy Bolt 20개. 네, Fist가 떨어지고 그 주변에 퍼지는 게 Holy Bolt가 퍼지기 때문에 그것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20개. 그런 다음에 공격 오라로 가셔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Blessed Aim, 컨센, 그리고 판악 요 3개 제외하고 하나씩 다 찍어주세요. 요렇게 찍어주고 여기 보시면 Holy Shock, 네, Holy Shock 20개, 네, Holy Shock 20개 찍어주시고 그런 다음에 함성 외쳐주신 다음에 함성 기준에서 이제 주무기로 바꾸고 여기 Conviction 있죠? Conviction 150%까지, 네, 150%까지 하나 더 찍어도 어차피 150%예요. 그래서 의미가 없기 때문에 딱 25개 150% 맞춰주시면 됩니다. 더 찍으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방어 오라로 가서 지금 수수께끼를 착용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거까지 이렇게 하나씩 주시면 됩니다. 비거까지. 그리고 나서 전투 스킬로 돌아오셔서 나머지 Holy Shield, 네, 이렇게 Holy Shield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skill tree, 네, 여기 Fist of the Heaven 요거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 오른쪽은 Holy Shield랑 함성 이렇게 외쳐주시고 사냥 움직이시면 되죠. Holy Shield 발동해줬으면 여기 Conviction 맞춰주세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Fist 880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life는 2885 정도, 저항력은 75, 75, 75, 75 나오고 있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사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할 때는 조금 답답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막 이렇게 광역으로 막 한 번에 막 우르르 사냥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대신 이렇게 fist 적 위에서 머리 위에서 lightning을 떨어뜨리고 그런 다음에 그 주변에 Holy Bolt가 이제 또 발동이 되기 때문에 그런 추가 데미지가 있어서 그런 또 장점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위에서 떨어지죠. 약간의 좀 delay가 있기 때문에 그런 조금 불편함은 있습니다. 네, 요런 캐릭도 있다라고 이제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한 번쯤은 키워보시면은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나는 광역 스킬 막 이렇게 한 번에 여러 마리를 잡는 거를 원한다 그러면은 요런 캐릭은 조금 비추천 드리는 거죠. 아무래도 이렇게 fist 이렇게 떨구는 그런 delay도 있다 보니까 사냥의 재미? 글쎄요, 사냥 재미까지는 그렇게 없을 수는 있어요. 네, 그 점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머리 위에서 lightning 떨어뜨려 주면서 사냥해 주시면 됩니다. 실 열어주고, 네, 사냥은 어떻게 보면 조금 답답할 수도 있죠. 그래도 이렇게 사냥하면서 이 Holy Bolt까지 이렇게 퍼지니까 조금 뭔가 이렇게 완전히 밋밋하진 않습니다. 네, 사냥하는데 그렇게 밋밋하진 않아요. 단점이 여기 조금 delay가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네, 이렇게 위에서 떨어뜨려 주고, 네, 텔레포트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거로 조금 빠르게 이동하시면 되죠. 머리 위로 라이트닝 떨어뜨려 주고, 아, 확실히 풀 화면이니까 굉장히 좋네요. 제가 모바일로도 볼 때마다 확실히 이게 화면이 넓은 게 되게 좋더라고요. 실 열어준 다음에 여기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주면서 네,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라이트닝. 와우. <laughs> 네, 월드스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3층. 이동하실 때요, 몬스터 많으면 이렇게 처리하시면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머리 위로 번개 떨어뜨려주고, 네, 사냥의 재미는 뭐 그렇게 또 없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한 번씩 키워보시면은 또 재밌어요. 요런 캐릭터 한 번씩 은근히 키워보면 꽤 재밌어가지고 사냥면에서는 뭐 그렇게 썩 재미가 또 없을 수 있기 때문에 delay가 좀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스론 위쪽도 마무리. 지금 데미지는 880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버가 렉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사냥해주고 두 번째, 오케이, 두 번째도 마무리.
네 번째, 라이트닝을 머리통으로 그냥 내려쳐주세요. 오케이, 네 번째. 아, 공룡은 이렇게 밀치기 스킬이 있어서 사냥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최대한 용병이 잡아줄 때 옆 뒤에서 보조를 해줘야죠. 오케이, 마무리. 발 잡아보겠습니다. 오, 막강합니다, 발. 오, 그래도 나름 무난하게 잘 잡고 있어요. 와우. 네, 이렇게 사냥이 마무리됩니다. 네, 어떠신가요 여러분? 이 피스트 팔라딘, 머리 위에서 라이트닝을 냅다 꽂는 그런 팔라딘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지루할 수도 있고 또는 사냥면에서는 이렇게 화려한 모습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한번 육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은 무료니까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